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아기펭귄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에 메모리는 팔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오팔공으로 네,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네, 테스트는 국민 옵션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고요. 네, 현재 설정은 국민 옵션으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아기펭귄님께서는 지속적으로 네, 계속해서 어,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거나 어, 게임이 부드럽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방금 전에 동일한 사육칠공에 메모리 팔 기가로 일공오공 티아이로 테스트를 이제 진행했지만 현재 알엑스 오팔공, 네, 약간 더 높은, 어, 그런 사양의 그래픽카드죠. 지금 환경 설정의 옵션은 안테거, 네, 삼트라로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어, 확실히 일공오공 티아이보다 굉장히 좀 부드럽군요. 일공오공 티아이는 알엑스 사칠공보다 네, 약간 낮은 사양의 그래픽카드고요. 어, 알엑스 사칠공과 알엑스 오팔공은 테스트 결과 약 십 프레임이 알엑스 오팔공이 앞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공오공 티아이보다 약 십에서 십오 프레임 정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네, 과연, 어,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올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네, 지금 이 동영상에도, 어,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네, 무료 나눔 많이, 네, 어, 많이, 네, 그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사실 무료 나눔이라는 것을 뭐 크게 의미 없이, 어, 시, 이렇게 진행하게 됐지만, 어, 매번, 어, 아마 다음 달이면 다른 분들처럼 거대 유튜버들, 네, 컴퓨터를, 어, 다루는 거대 유튜버님들처럼, 네, 컴퓨터를 앞으로 나눠드릴 생각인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원래 남들한테 퍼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옛날 때부터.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아깝다는 생각이 일도 없기 때문에, 네, 많이 신청하셔서 많이 무료 나눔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내렸는데 총기가 아무것도 없네요. 아, 네, 다행히 총기를 하나 확보했습니다. 에스 십이 케이라는 모델이죠. 네, 여긴 손잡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항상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주변을 살피고 그리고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근거리용으로는 이게 최고죠. 네. 네, 확실히 천오십 티아이보다 색감이 훨씬 더 우수합니다. 네, 현재 이제 프레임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고요. 네, 현재 프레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육 배율 준비. 네. 네, 삼 배율을 여기 쓰고, 네, 이게. 네, 바로 부트캠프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색감, 네, 천오십 티아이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동일한, 어, 국민 옵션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도요, 굉장히 색감이 좋습니다. 확실히 그래픽카드를 좋은 걸 쓰면 색감이 우수한 것 같아, 같아요. 이게 굉장히. 네, 방금 약간의 렉이 생겼었습니다. 네, 방금도 약간의 렉이 생겼었군요. 네, 현재 부트캠프 쪽에 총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리는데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요즘은 부트캠프 갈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쪽에 적이 보입니다. 네, 현재 적을 발견했습니다. 아, 네. 제, 아, <laughs> 네. 네, 테스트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네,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네, 그런 테스트였습니다. 네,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